클레어 거인 가족 여러분, 심장을 붙들고 읽으세요. 거인 가족들아, 오늘은 정말 특별한 하루다. 여러분의 마음을 뛰게 할 소식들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사직구장의 함성 소리가 들리는가? 부산 바다 바람처럼 거센 우리의 열정이 느껴지는가? 지금 이 순간 롯데 자이언츠를 둘러싼 세 개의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고 있다. 첫 번째 파도는 우리의 에이스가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이다. 시즌 초반 8연승으로 모든 거인 가족의 가슴을 뛰게 했던 그 투수가 5월의 긴 슬럼프를 뚫고 마침내 돌아왔다. 두 번째 파도는 2개월 동안 침묵했던 우리의 행운의 부적이 드디어 깨어났다는 소식이다. 그 짜릿한 홈런 소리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그리고 세 번째 파도. 이것은 우리 모두가 가슴 졸이며 지켜봐야 할 이야기다. 혹시 여러분도 느끼고 있나? 이 시즌 후반기로 접어들면서 우리 롯데의 운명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포스트 시즌을 향한 질주가 시작됐다는 것을. 거인 가족 여러분, 지금 당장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로 여러분의 열정을 보여달라. 그리고 구독 버튼을 꾹 눌러서 우리 롯데의 모든 소식을 놓치지 말자. 하지만 이 모든 희망과 기쁨 속에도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그림자가 있다. 과연 우리의 젊은 파이어볼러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의 중심 타자에게 찾아온 예상치 못한 변수는 어떻게 될까? 거인 가족들아, 준비됐나? 이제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여러분의 심장을 멈추게 할지도 모른다. 렌 에이스의 부활, 2개월 침묵을 깬 기적의 홈런, 박승. 이 이름만 들어도 모든 거인 가족의 가슴이 뛴다. 시즌 초반 마치 신이 내린 선물처럼 8연승을 달리며 우리를 환호하게 만들었던 그 남자가 드디어 돌아왔다. 5월 중순부터 시작된 긴 터널을 뚫고 마침내 빛을 찾은 우리의 에이스가 다시 마운드를 지배하고 있다. 후반기 첫 등판에서 키움을 상대로 시즌 10승을 달성한 순간 사직구장은 마치 축제장이 됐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그 다음 경기에서 터졌다. NC 다이노스를 상대로 한 29일 경기에서 박승이 보여준 투구는 정말 완벽에 가까웠다. 6이닝 1안타 무실점, 직구와 슬로우 커브의 완벽한 조화로 NC 타선을 완전히 침묵시켰다. 팀 전체가 남은 경기 하나하나를 전력 투구하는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포스트 시즌에 가서 던지고 싶어요. 박승의 이 말에서 우리는 진정한 에이스의 각오를 느낄 수 있었다. 선발 투수로서 최대한 많은 이닝을 책임지겠다는 그의 의지가 얼마나 뜨거운지. 그런데 거인 가족들아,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타선에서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었으니까. 손호영, 우리의 행운의 부적이 드디어 깨어났다. 2개월, 정확히 2개월 동안 홈런 없는 긴 침묵의 시간을 보낸 손호영이 29일 NC와의 경기에서 드디어 그 감격적인 방망이를 휘둘렀다. 공이 배트에 맞는 순간의 그 짜릿한 소리, 공이 펜스를 넘어가는 순간 사직구장 전체가 들썩였다. 작년 LG에서 롯데로 온 이후 최고의 시즌을 보내던 손호영이었다.
배움 2경기 출장에서 398타수 126안타, 타율 3할 1푼 7리에 18홈런이라는 환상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후반기 직전 부상과 슬럼프로 우리 모두를 애타게 만들었었다. 하지만 23일 고승민과 함께 1군에 복귀한 순간부터 손호영은 달랐다. 복귀 다음 날부터 3일 연속 2루타를 때려내며 팀의 연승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고 마침내 29일 그 감격적인 홈런으로 완전한 부활을 알렸다. 공이 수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이고 있어요. 타격감이 좋아진 것 같아요. 공이 외야까지 잘 날아가고 있네요. 작년과 같은 느낌이에요. 손호영의 이 말에서 우리는 확신할 수 있었다. 우리의 행운의 부적이 완전히 돌아왔다는 것을. 항상 더 높이 올라가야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고 믿어요. 이 한마디에 모든 거인 가족의 마음이 하나로 뭉쳤다. 마운드의 에이스 박승과 타선의 핵심 손호영이 동시에 살아난다면 우리 롯데의 포스트 시즌 진출은 이제 꿈이 아니다. 하지만 거인 가족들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우리를 더욱 조마조마하게 만들 거야. 리로 브라운, 젊은 fireballer의 시련과 성장통. 하지만 거인 가족들아, 야구는 정말 잔인한 스포츠다. 희망과 절망이 한 경기 안에서도 수없이 교차한다. 우리의 젊은 좌완 fireballer 홍민기가 바로 그 현실을 뼈저리게 체험하고 있다. 24세의 홍민기는 올 시즌 롯데 불펜의 새로운 희망이었다. 최고 155km/h 강속구를 뿌리는 좌완 투수로 6월 18일 한화전에서 대체 선발로 나서 4이닝 한 실점으로 분전한 이후 1군에서 스윙맨 역할을 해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후반기부터는 정철원, 최준용, 김원중과 함께 롯데의 필승조 임무를 맡았다. 하지만 30일 NC와의 2차전에서 홍민기에게 가혹한 시련이 찾아왔다. 4-2로 앞서고 있던 6회 초 승부처에서 마운드에 오른 홍민기는 6명의 타자를 상대하며 아웃카운트를 단 한 개밖에 잡지 못하고 4실점을 내주며 역전을 허용했다. 2.03이었던 평균 자책점이 3.33까지 치솟았고 롯데는 4구로 패하며 홍민기는 패전 투수가 됐다. 첫 타자 천재환과의 승부에서 105km/h 포심 패스트볼이 좌전 안타로 연결됐고 후속 김형준과의 승부에서도 직구가 우전 안타가 됐다. 그 다음부터는 정말 운도 따르지 않았다. 최원준의 1루 땅볼 상황에서 나승엽의 홈 송구가 늦었고 비디오 판독까지 거쳐 세이프가 됐다. 김주원의 타구는 박승욱이 몸을 날려 잡으려 했지만 글러브 끝에 맞고 굴절되며 외야로 흘렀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배터리의 흔들림이었다. 권희동과의 승부 중 이중도루까지 허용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유강남의 3루 송구는 주자보다 훨씬 늦었고 NC 벤치의 기민한 판단이 롯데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거인 가족들아, 이것도 성장의 과정이다. 홍민기는 2020년 2차 신인 드래프트 1라운더 유망주로 아직 1군 경험이 부족하다. 20일 키움전에서는 6회 말 1사 만루의 극한 상황에서 어준서에게 병살타를 유도해 위기를 넘겼지만 7회에서 송성문, 임지열, 이주형에게 연속 3안타를 맞으며 3점을 내준 바 있다. 29일 NC 1차전에서도 박민우에게 볼넷을 허용한 뒤 오영수의 땅볼 처리 과정에서 송구 실책을 범했다. 연속된 부진이지만 이것이 바로 젊은 투수가 겪어야 할 통과 의례다. 현재 롯데는 홍민기, 최준용, 정철원, 김원중을 필승조로 운용하고 있다. 홍민기가 가세하면서 특정 선수의 과부하를 줄일 수 있었고 등판 관리도 가능해졌다. 7월 레이스에서 홍민기가 없었다면 불펜 운영이 더 어려웠을 것이다. 홍민기는 여전히 리드한 경기 후반 1이닝을 맡길 수 있는 소중한 투수다. 이번 연속 부진은 그에게 값진 경험이 될 것이다. 하지만 거인 가족들아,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소식이 있다. 레리 레한 운명의 순간, 윤동희의 예상치 못한 변수. 거인 가족들아, 야구의 신은 정말 잔혹하다. 박승과 손호영의 부활로 희망에 부풀었던 우리에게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다. 바로 우리의 중심 타자 윤동희 샤에게 일어난 예상치 못한 상황이다. 30일 NC와의 2차전 5번 타자로 중견수 자리에 선 윤동희는 7회를 앞두고 갑작스럽게 경기에서 빠져야 했다. 오른쪽 허벅지 앞쪽 불편함을 호소한 것이다. 그것도 하루 전과는 다른 부위였다. 구단 관계자는 윤동희는 휴식을 취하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치료 계획이 없다고 밝혔지만 모든 거인 가족의 마음은 조마조마하다. 윤동희가 경기에서 빠지기 전까지 2타수 1안타를 기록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의 컨디션이다. 포스트 시즌을 앞둔 중요한 시점에서 핵심 타자의 부상은 정말 치명적일 수 있다. 올 시즌 롯데의 야수진은 백업 선수들의 선전으로 주전 선수들의 부상과 부진을 잘 메워왔다. 윤나성, 고승민, 황성빈 등 모든 선수들이 제자리를 찾아 완전한 라인업을 구성했다. 하지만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조금씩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 투수진도 마찬가지다. 홍민기의 연속 부진이 보여주듯이 시즌 내내 혹사당한 선수들에게 피로가 누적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윤동희마저 문제가 생긴다면, 하지만 거인 가족들아, 우리는 포기할 수 없다. 김태형 감독은 이미 전면전을 선언했다. 단순히 포스트 시즌 진출을 넘어서 더 큰 것을 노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다. 박승의 부활, 손호영의 기적적인 홈런, 그리고 젊은 홍민기의 값진 경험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 롯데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다. 현재 롯데는 리그 3위 안에 굳건히 자리 잡고 있다. 수많은 부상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기적이다. 마운드의 안정성과 타선의 폭발력이 되살아난 지금, 우리 롯데는 포스트 시즌을 향한 질주를 더욱 단단히 조여가고 있다. 거인 가족 여러분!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을 부탁드린다. 우리의 열정이 사직구장의 메아리가 되어 선수들에게 전해질 것이다. 윤동희의 부상이 큰 문제가 되지 않기를, 홍민기가 이 시련을 딛고 더 강한 투수로 성장하기를, 그리고 박승과 손호영의 부활이 우리를 포스트 시즌 우승까지 이끌어주기를 간절히 바라며, 과연 우리 롯데 자이언츠는 이 모든 위기와 희망을 딛고 포스트 시즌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